안 갔어, 안 갔어. 아, 여기 온다, 여기 온다. 덕만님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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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뭐야? 어? 아니, 아니 이걸 오케이, 마, 맞아주세요, 맞아주세요, 맞아주세요.
내가 맞을게. 내가 맞고 맞아줄게.
돈이?
내가 맞고 맞아줄게.
오케이. 길막, 길막.
쭉 뛰어, 쭉. 쭉, 쭉, 쭉.
쭉쭉쭉.
쭉 뛰어, 쭉 뛰어.
길막함. 오케이.
아, 이거 왜 내려, 이걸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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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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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니, 저기요. 아, 이거 덕만, 덕만님 이거!
아니 잠깐만.
덕만님 이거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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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나 아니 내 내 말 들어봐.
덕만님이야, 이거 마피아! 김덕만이라고요! 이거! 김, 김덕, 김덕만이 맞아요.
아니 나 아니 나 아니 나 진짜 맞을 줄 알았어.
맥주 먹으러 화장실.
아, 진짜 미안해요.
또 덕만님일 수도 있어요. 이게 무작위 네이버 추천이기 때문에. 덕만님 좀 무빙이 좀 경직돼 있는데 이거 맞나요? 이거 따라가는 거 맞아요? <laughs> 덕만님 이상한데? 덕만님 이상한데. 아, 일단은 커버를 해줍니다. 내렸어요. <laughs> 왜 내렸을까요? 덕만님 왜 내렸을까? 덕만님, 덕만님 이상해요. 덕만님 뭔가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. <laughs>